좀 치워지긴 했죠. 많이 애쓰고 노력한 보람이 있지요. 아직 아픈 거. 음, 팔월 팔일, 오늘 십일월 십칠일 회복하고 나아가고 그런 거 다 하고 있는데, 나는 내가 겪었던, 내가 가졌던 그 마음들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서 나의 이야기를 나에게 집중하고 있어요. 군의, 구례 군의 행정의 일이며 구례 군의 응? 관계자들께서 애를 쓰고 계셔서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있었잖아요. 그 소망으로부터 이렇게 나를 멀리 두고 내가 하나의 사람으로, 한 여자로서 할 수 있는 거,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. 종야아버지, 덕수아버지 하우스에는 가고 오일 시장에도 갈 수 있으면 한 번씩 가고, 그저 그 작은 일, 그 안에서 바라보고 있어요. 구례 군이 어떻게 헤쳐나가고 있나. 구례 군민이니까 그 한 사람으로 바라볼 수 있잖아요. 우리 오산은 다 치워졌고 광주의 소각장으로 간대요. 그 많은 쓰레기들이, 생기지 않아야 될 그런 쓰레기들이 소각장으로 가서 하늘로 가겠죠. 땅으로 가고. 기억하고 담아두는 거. 사실 이거, 이거를 담으려고 온 건 아니었어요. 시간이 잠깐 나서, 잠깐 나서 강을 보자. 그래, 강하고 나하고 담자. 그러고 왔었는데, 기억하려고. 기억하려고. 아직 구례 군에는 여러 현수막들이 걸려져 있어요. 많은 문구와 함께. 관계자분들도 아직 해결되지 않는 그 일 속에서 애를 쓰고 계시겠죠. 힘내세요. 모두 다. 빠이빠이. 화이팅! 내가 그랬잖아요. 예쁜 구례, 힘내 구례, 사랑해요 할 수 있다고. 일개는 하나인 내 마음도 이러한데 구례 군을 책임지고 사랑하는 분들의 마음은 아마 더 크시리라 생각돼요. 힘내세요.